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예, 반갑습니다, 센터장님.
요즘에 이 코로나19 이런 시대 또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지금 이제 도약을 위해서 열심히 R&D 쪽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19로 뭐 좀 뭐 피해 보시고 그런 건 있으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그 대외적으로 활동이 많이 제한이 되다 보니까 밖으로 하는 일보다는 우리가 내부에서 할 수 있는 R&D 사업이라든지 그런 쪽에 이제 치중해서 원래 많은 성과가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이스온은 독특한 아이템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예.
일단은 주식회사 이스온에 대한 좀 회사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희 회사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프라 솔루션을 하는 그런 이스온 그런 회사고요. 창의 도전 나눔, 또 편리하고 안전한 제품을 만든다는 그런 슬로건으로 이 자리에 2017년부터 이 자리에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회사는 이 부지가 2,000평 정도 되고요. 영일만 항 옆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드리면 2014년도 저희들이 설립을 했고요. 2017년 3월에 경북지식센터의 IP 스타 기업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와 더불어서 저희 회사가 지금 있는 위치로 이렇게 이전을 했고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일을 시작했습니다.
제품으로서 좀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실래요?
예, 그 스타 기업이 되고 나서 저희들이 어떻게 달라졌나 하면, 저희가 하는 제품들은 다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혁신적인 그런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이제 특허 조사를 해야 되고, 선행기술 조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이 됐을 때 디자인 작업을 합니다. 제품 디자인. 그리고 그것을 시제품 개발하게 되는데, 그러한 초기 제품을 컨셉을 잡고 디자인을 할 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 지식센터가 하는 그런 그 지원 사업이 스타트업 기업에는 가장 잘 맞는 걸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허 지원 사업이라든지 디자인 또 홍보 영상까지 패키지로 저희들이 스타 기업이 되면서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그런 일들을 원만하게 이렇게 추진이 되고, 또 그러한 결과가 국가 R&D 사업에 그 R&D 사업 하는데 그런 자료를 활용함으로 해서 또 이제 시제품 제작하는 그런 R&D 사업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서 초기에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려고 하면 반드시 지식센터의 지원 사업을 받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다. 그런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이제 또 대표님 뵙기 전에 이번에 그 뭐 드론 스테이션 디자인 그거를 굉장히 좀 신경 써서 하시고 또 새로운 또 아이템으로 뭐 구상도 하고 계신다는데 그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예, 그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회사가 하는 분야가 스마트 인프라 솔루션 분야입니다.
예. 아, 예. 음,
거기에는 공공 인프라, 산업 인프라, 국방 인프라 이렇게 해서 거기에 한 4가지 정도의 제품이 있는데, 저희들이 3가지를 지식센터를 통해서 지원을 받아갖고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요.
예.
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거는 그 영상 감시 분야인데요. 하늘과 땅과 땅속까지 감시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게 저희 회사의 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추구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그 첫 번째가 아트프로라는 그 지상에서 감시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고요. 또 로보엠이라는 그런 지하나 이런 사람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장소를 레일로 이동하면서 감시하는 그런 로보엠 분야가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 드론 스테이션, 드론을 이용해서 하늘을 감시하는, 공중 감시하는 그런 분야. 그래서 하늘과 땅과 땅속까지 감시 플랫폼 기업이다. 최근에 이제 지식센터에 이제 그 지원을 받아서 홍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그 분야가 드론 스테이션 분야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그 우리 생활을 많이 바꿔놓을 그런 드론 스테이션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원을 받아서 한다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저희들이 2017년 그 IP 스타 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거기 시작은 다 지식센터의 그런 지원 사업으로 시작이 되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제 2020년에 우리가 지원받아서 하고 있는 분야가 요 드론 스테이션, 드론이 아니라 드론 스테이션 분야가 되는데요. 요거는 드론 자율 비행 솔루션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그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론을 격납하고 또 충전하고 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인데, 처음에 지원받은 아트폴, 거기에 이제 그 카메라가 아닌 스테이션을 장착함으로 해서 또 다른 제품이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저희 뭐 센터나 아니면 또 이런 사업을 하거나 또 이렇게 기업분들에게도 뭐 하실 말씀 있으면 끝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저희 같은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진 기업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뭐 저희 그 많은 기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저희는 그 센터에 이제 지원을 받아 더 scale up 되는 그런 쪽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또 후배 기업들이나 또 새로운 이런 일을 하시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이 센터의 도움을 받아서 많은 기업들이 이 4차 산업 변화의 시대에 자기의 어떤 아이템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 많은 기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이스온은 창의, 도전, 나눔 정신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기술로 글로벌 유니콘 기업이 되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